앞으로는 새로운 이름 바로 팬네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속곳 없이 자유로운 하이의 상태로 활보 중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도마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NN 시청자 여러분. 5월에도 돌아온 뉴스룸의 앵커 아카네 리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소식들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5월 25일 첫 뉴스룸 소식입니다. 지난 5월 5일 이 특별한 날을 맞아 우리 멤버들이 귀엽고 풋풋한 어린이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한껏 어려진 멤버들의 깜찍한 모습 함께 감상해보시죠.
안녕하세요. 삼촌들, 저는 리코라고 하고요. 리코 6살!
제 잼민이 아니라고요. 잼민이 비하 발언이에요. 잼민이라고 하지 마세요. 잼민이 비하 발언이라고 해요.
그럼 병원놀이 할까? 병원놀이 하자, 병원놀이. 리코가 한 명씩 한 명씩 봐드릴게요. 삼촌 첫 번째 환자분 진료 끝났습니다.
3일 뒤 사망.
에?
감사합니다.
에?
자, 다음 분이요.
제가 똥이면 당신 설사예요. 그러면 콧물에 코딱지예요. 그러면 잼민이 아니라고 하지.
아니 더러워.
잼민이. 당신들은 잼민일 데 없었냐고. 먼저 집에 간 거.
이 환자분 건강하세요. 돈 좀 되겠어요.
네?
에?
어린이가 어린이인 척 하는데 뭔가요 이거? 아니 아무것도 안 했다고 나는! 아니라 해도 자꾸 어린이 시키!
<clears throat> 잘 봤습니다. 네, 정말 으깨버리고 싶을 만큼 귀엽고 시큼한 어린이들이었는데요. 이 중에서도 부키님은 분장 없이도 그저 존재 자체로 잼민이를 구현한 모습이었습니다. 아, 현직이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최연장자의 저력이 빛나는 어린이날이었습니다. 이어서 연예계 군기 문화 관련 소식입니다. 최근 유명 아이돌 S그룹이 군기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먼저 논란의 장면이 담긴 자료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기강을 뭐하러 잡아? 군기를 왜 잡아? 어이가 없네. 4명 중에 기강 잡을 애가 누가 있어? 부키, 나나, 리는 착하잖아. 빠져! 나보다 늦게 나온 거잖아. 동이 아니잖아.
에?
선배라 해!
Hey, it's me, 선배. Give me Diana right now.
뒤집개로 맞아본 적 있어?
그렇다. 리제는 관심이 없다. 나 이점이 알아야 돼? 내가 <laughs> 아니, 3기생이 챙기겠지. 3기생 이름 다 알았으면 됐지. <coughs> <laughs> 해당 장면은 공개 직후 온라인을 중심으로 빠르게 확산되며 멤버들이 언행이 도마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네, 이어서 방송 1주년을 맞아 리코님에게 큰 변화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변화였을지 영상으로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팬 닉네임 정해야 되지 않을까? <laughs> 코딱지?
엥? 이제 와서요?
<laughs> 딱지야. 아, 코딱지 좋은 것 같아? 아, 코딱지 좋은 것 같아? 아, 진짜? 그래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정 원하면은 뭐 어쩔 수 없죠. 그냥 코딱지라고 하는 걸로 하죠.
음? 네? 네. 보신 것처럼 앞으로는 새로운 이름, 바로 코딱지라는 팬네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런 이름은 약간 시로씨 잼민이짓 할 때나 쓸 줄 알았는데 일부 팬들은 새로운 이름에 어색해했지만 전 치코, 현 딱지들은 작지만 늘 붙어있는 존재, 계속 생성되는 그것과 같다는 의미에서 잘 어울리는 이름이라고 생각이 <laughs> 들기도 한다네요. 이름은 바뀌었지만 사이만큼은 더 끈끈해진 리코님과 딱지들, 이 끈적한 유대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같은 날 부키님에게도 뜻밖의 변화가 생겼다고 하는데요. 영상으로 먼저 확인하시죠.
아니 근데 나도 사랑한다고 이년아 같은 그런 단어를 너네한테 하려면 뭐라고 해야 돼요?
에?
사랑한다고 이 자식아 이래야 돼요? 이 새끼. 이 새끼.
에?
사랑한다고 이 새끼야.
네?
내가 평소에 너네한테 욕을 안 해서 그런가?
네?
너네 이제 이 새끼라고 부른다?
<laughs>
이나리가 아니고 이 새끼야 라고 한다? 나리야. <laughs> 이 새끼야! <laughs> 거든요.
안녕하세요. 새끼 이 새끼예요.
아니,
안녕하세요. 이 새끼입니다.
근데 하고 나니까 좀 부끄러운데. 아, 에바야.
오! 네! 팬네임이 이 새끼. 오! 아, 우리도 해줘. 누구세요? 뭐, 이 새끼야. 방송 봐, 이 새끼야. <laughs> 아, 얘들아, 좋니? <laughs> 네, 그럼 다음 소식입니다. 인터넷계의 도넘은 먹방이 논란에 휩싸였는데요. 먼저 해당 영상 함께 보시겠습니다.
맛? 한번 먹어볼까? 아니 근데 먹는 거 하지 마세요. 이거 맛없다. 뭔가 맛없는 한약 먹는 것 같아. 근데 입냄새 제거는 해줄 듯?
에? 입냄새 제거는 오!
영상 속 먹방 스트리머는 자신이 굿즈로 출시된 향수를 직접 핥아먹는 모습을 연출하며 맛에 대한 평가와 구취 제거라는 기능성 홍보 발언까지 이어갔는데요. 이 자리를 빌려 향수는 구취 제거용이 아니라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최근 락스온더락의 향수를 추가해서 드시는 분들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것도 좀 삼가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난 소식을 담아 LNN 뉴스의 속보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긴급한 수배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용의자입니다. 인내심이 바닥난 한 용의자의 무모한 범행입니다. 해당 범인은 게임 속 미소녀를 얻기 위해 수십 연차에 걸친 과금을 시도했으나 끝내 원하는 캐릭터가 등장하지 않자 이성을 잃고 게임 회사 서버실에 무단 침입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용의자는 자칭 초엘리트 비밀 요원 출신으로 과거 첩보작전 경력을 자랑해온 인물이었는데요. 사건 현장에는 가차 확률 데이터 문서가 심하게 훼손된 채 발견되었습니다. 아, 이래서였던가요? 비밀 요원분이 컴퓨터가 이상해졌다 이런 말이 있었는데, 아, 이런 해킹의 흔적으로 예측이 되네요. 마지막 용의자입니다. 전시 중이던 유명 디자이너의 퓨전 한복 한 벌이 통째로 도난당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장에는 발가벗겨진 마네킹과 전통 속옷만이 덩그러니 남겨져 있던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수사당국은 현재 용의자가 한복을 착용한 상태이며 속옷 없이 자유로운 하의의 상태로 활보 중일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이 요주의 인물은요, 긴 머리였던 머리를 단발로 끊어낸 채로 용의자의 모습이 바뀐 그런 형태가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중한 제보가 정의를 실현하는 첫걸음입니다. 이상으로 현상수배 속보였습니다. 다음은 사회화 이슈 인터뷰입니다. 최근 스텔국 내에서 뜨거운 논란이 되고 있는 주제죠. 이 세계에는 불법 체류자인가 아닌가, 직접 이 세계에서 건너온 이 세계 출신 칼럼니스트 유즈하 리코씨 모셔봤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유자 리코입니다.
오!
인터뷰에 앞서서 한 말씀 드리자면 저는 불법 체류자가 아닙니다.
오, 그런가요? 아, 네네네. 해당 입장을 듣고자 초청 드렸습니다. 먼저 입국 경로에 대해서 질문 드릴 건데요.
네.
스텔국에는 어떤 절차로 들어오신 건가요?
그게 딱히 입국 심사 같은 거는 없었고요. 소원을 들어주는 상자가 포탈을 열어줬고 저는 이제 그냥 소원을 빌었더니 여기로 전송이 됐어요. 근데 그건 운명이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결과적으로 비자나 체류 허가는 없으셨다는 말씀이네요.
예?
이 세대는 그런 개념이 없는데요? 아니 원래 가고 싶은 곳에 그냥 가는 거죠. 저는 여기서 예? 안 그래도 최근에 세금도 내고 <laughs> 아이돌이라는 직업도 있고.
네, 그렇다면 혹시 현행법상 정식 입국 기록이 없는 장기 체류자에 해당하실 수도 있다는 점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잠깐만, 저는 누구보다 이 나라를 사랑하고 있고요. 저한테 이미 제2의 고향 같은 약간 저의 소중한.
지금 막 익명의 제보자에 의해 의심신고가 접수되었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이어서 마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뭐가요? 누가요? 아니 잠깐만! 나 잠깐만요! 아 잠깐만! 저 진짜 아니 오해예요! 아니 저 뭐야!
이번 코너는 오시로 알아보는 다음 달의 팬자리 운세입니다. 1위부터 10위까지 운세를 알려드릴 텐데요. 순위가 낮다고 해서 너무 속상해하실 필요 없습니다. 하단에 적힌 럭키 키워드만 잘 따라해도 더 나은 6월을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눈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 1위 마루입니다. 말 그대로 기회의 달. 마음먹은 일이 희한하게 잘 풀리네. 시작도 하기 전에 도움의 손길이 먼저 다가올 겁니다. 특히 누군가의 한마디가 결정적인 조언이 될 수 있으니 귀를 기울여 듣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마루 자리의 럭키 행동은 하루 동안 귀에 펜 꽂아두고 돌아다니기. 마루 여러분들은 더 큰 행운을 바란다면 꼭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고양이 귀라서 이거 귀에 꽂아지나 모르겠네요. 아, 다음 10위는 코딱지 <laughs> 자리였는데요. 아, 이번 달은 살짝 리듬이 꼬일 수 있는 시기긴 해요. 하지만 미리 알고 대비하면 위기도 기회가 될 거예요. 딱지들의 럭키 행동은 아침에 환기시키기. 그래도 럭키 행동이 쉬우니까 괜찮을 것 같네요. 이상으로 팬자리 운세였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에도 많은 사건 사고와 이슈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달에는 더 재밌는 소식과 이슈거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